오늘은 광야를 지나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하여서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인하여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광야를 지나며 라고 정하였습니다. 광야. 이 광야라는 단어를 포털 사이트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Wilderness, 벌판. 그중 문학과 시의 표현으로서 사용되는 단어로 성서에서 많이 언급된 탓에 기독교에서 매우 많이 사용되는 단어이다. 타 분야에서의, 분야에서의 평야, 개활지 등과 동의어이며 성경이나 광야의 유혹 또는 문학작품에서 쓰이지만 일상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되게 익숙한 이 광야라는 단어가 일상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다라는 게 생각해보면 좀 그런 것도 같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것이 그냥 살아가는 것이 광야라고 우리가 따로 얘기를 하지 않는 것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광야라는 단어가 매우 익숙하게 느껴집니다. 성경에서 많이 사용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사용되는 단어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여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던 것. 그래서 우리는 그 광야가 너무나 익숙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그 사건을 보면 우리는 광야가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광야라는 단어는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했던 것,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굶주리셨던 것, 그런 것처럼 이 광야라는 단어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광야라는 단어가 결코 어렵고 고난의 시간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 광야에 관한 책들도 많이 나오고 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광야의 참 의미를 깨닫게 하십니다. 저 역시도 이 광야의 시간을 계속 지나가다 보니 이 광야라는 것을 묵상을 하게 되고 또 설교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광야를 지나고 있음을 느낍니다. 지난 시간에 설교를 찾아보니 이천이십이 년에 이 같은 제목으로 광야를 지나며라고 설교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가 어떤 시절이었나 찾아보려고 하니 이 기억이 잘 가물가물합니다. 그래서 구글 포토를 찾아보니 그때 찍힌 사진들을 보니 아, 내가 이때 이렇게 지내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가던 시점에 이곳을 떠났던 많은 한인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었고, 그래서 한인 정보지에 교회 광고도 해보았고 뭔가 해보려던 그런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교회에 사람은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늘 하듯이 말하듯이 해도 해도 너무하지 어떻게 이렇게 코빼기도 안 비칠까? 실망과 좌절이 계속 반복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 시절을 계속 지나가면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따라 가다 보니 새로운 일들을 계속 주시고 지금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고 계획하지도 않았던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광야를 묵상하면서 광야는 기다림이며 깨달음이고 주님을 깊이 만나는 그러한 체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면서 주님께서 왜 기다림을 주시는지 다시금 깨닫게 하셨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지금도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께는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친구 나사로가 병이 들어 죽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멀리 계시면서도 나사로의 상태가 어떠하며 그 나사로가 왜 죽어야 하는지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나사로가 병에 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속히 그가 있는 곳으로 가셔서 고쳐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소식을 들으셨음에도 오히려 이틀을 더 유하고 그리고 나사로가 있는 마을로 가셨습니다. 나사로를 정말 사랑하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그가 죽으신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우셨다라고 기록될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진심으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매 마르다와 마리아 역시 예수님의 그 많은 사건 중에 등장하는 그 자매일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한 예수님 또한 그들을 사랑했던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친구가 아프다는데 빨리 가서 낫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틀을 더 유하셨을까요? 우리는 그렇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광야의 길을 걷고 있다고 생각이 될 때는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게 하시나요? 언제쯤일까요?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에 단순하게 하나의 답을 주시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방식은 예수님만의 독자적인 방식이 아니라 일관적으로 하나님께서 행동하시는 그 방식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방식은 완벽하고 그때 역시 결코 늦거나 빠르지 않은 확실한 분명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루십니다.
나사로를 찾아간 그 시점 역시 나사로가 죽었기에 늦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또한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주님께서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원망 섞인 푸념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사는 베다, 베다니에 가기 전에 이미 제자들에게 왜 늦게 가는지 이유를 밝히셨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은 제자들 너희를 위하여 그렇게 된 것이기에 내가 기뻐한다. 이는 너희로 믿음이 있게 하려 함이라. 하지만 이제는 나사로에게 가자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믿음이 더 굳건해지게 하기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이 사실을 믿게 하려 하심입니다. 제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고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또한 그 믿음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하셨고 단 하나의 목적, 단순한 목적이 아닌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많은 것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일하시는 겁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광야의 시간이 나의 죄 때문에 혹은 나를 누군가 골탕 먹이기 위해서 그렇게 나를 자책하고 힘들어하기보다는 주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뜻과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믿음이 더 굳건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나의 죄를 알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더 주님을 가까이 의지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광야의 시간을 통해 주님을 깊이 의지하고 더 교제하고자 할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단지 이 시련은 나에게 더 큰 축복을 주기 위하여 그렇게 나한테 이렇게 주시는 거야. 나는 아무 잘못 없어. 이렇게 긍정적으로만 생각해야 해. 이러한 것 또한 자만이며 위험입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하시는 일을 인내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이 하시길 기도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나를 심히 자책하거나 아니면 나는 아무 잘못 없고 나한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것일 거야 자만하고 교만하는 건 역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조급해하거나 인내하지 못하고 다른 방법을 찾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피고 계십니다. 제가 예배 끝날 때 축도할 때 기도하는 것처럼 독생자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살피시고 지켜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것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광야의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를 가르치기 위해 어둠, 광야를 지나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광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를 가르치기 위해 지나가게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아무것도 없고 불확실한 상태에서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어둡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다른 감각들은 주님을 향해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둠이 주는 유익이 있을 겁니다. 어둠 속에서 더욱 환하게 빛나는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의 산 호렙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크고 강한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 가운데 계시지 않으셨고 세미한 소리 가운데 계셨습니다. 온 신경을 귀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집중하였을 때 그 세미한 음성이 들립니다. 지금 힘들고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모든 일이 안 되는 것 같고 엉망진창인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잠잠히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어두운 광야에 있을 때는 우리가 들어야 할 시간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주의하여 듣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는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쁨과 부끄러움이 같이 찾아오게 됩니다. 기쁨의 크기만큼이나 그 기쁨을 깨닫지 못했던 시간들로 인해 또한 나의 죄로 인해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아주대학교의 명예총장이자 의사이기도 한 이호영 교수는 부끄러움에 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이 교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끄러움은 자기를 평가하고 성찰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이지만 진정한 자기를 발견하는 길이다. 이 문구를 읽으면서 수많은 부끄러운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부끄러움이 찾아왔을 때 내가 왜 그랬을까? 나를 돌아보고 평가하고 성찰하는 과정이지만, 창피한 순간이지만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움은 이렇게 유익한 감정이지만 실제로는 고통스럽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 감정 자체를 부정하거나 다른 사람이나 사물의 분노의 형태로 표출하기, 표출하곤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부끄러운 순간에 다시금 돌아보고 회개하고 주님께 올바로 가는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진리라고 믿어왔던 것이 틀렸음을 깨닫는 것이 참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이 부끄러운 과정을 통과해야만 우리는 내 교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부끄러움을 겪어야만 우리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은 그 큰 기쁨 속에서 자연스럽게 겸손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겸손은 우리로 하여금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만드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이고 승승장구했던 모습에서 비참하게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스스로 죽여달라고 했던 그 모습을 부끄러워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의 자세로 나아갔던 것처럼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원망하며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참되게 믿지 못하고 일부만 믿었던 마르다와 마리아가 주님을 올바로 알고 믿을 수 있는 그 사건이 되었던 것처럼 광야의 어두운 시간을 지난 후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과 부끄러움을 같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겸손하게 하십니다. 겸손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열쇠입니다. 광야의 시간에 우리는 겸손해져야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나는 아무 잘못이 없고 이것은 나에게 축복을 주기 위한 그러한 과정일 뿐이야. 그러한 교만한 자세로 있다면 나를 심히 자책만 하고 그렇게 자책과 자책 속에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은 괜찮습니다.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이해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 길로 갔지만 주님께로 돌아왔을 때 주님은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안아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 때와 방법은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벽한 입니다. 우리는 인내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의 시간이 단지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이 아닌 우리를 연단시키는 때임을 기억하고 겸손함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여 듣고자 해야 합니다. 이 광야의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자세를 가르치시기 위하여 우리로 하여금 지나가게 하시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부끄러움과 기쁨을 함께 느끼며 나의 교만을 벗어버리고 겸손한 자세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